박태준 이강덕 시장님이 포항공대 의과대학교 만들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는데, 사실은 천구백팔십오 년 이월 오일 포항공대 건설본부가 생겼을 때 이병철 회장하고 박태준 회장이 와세다 대학교 동문 선후배반입니다. 그때 포항에 병원 지으라고 오천억을 주기로 약속을 했는데 이 년 후에 그만 돌아가셔버려가지고 안 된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이 효자 아트홀은 포항의 포항제철소, 용광로, 제강, 압연공장 전부 몽땅 일본 회사들이 다 지었는데 연속 주조 설비만 오지리 페스트 알핀 회사가 지었습니다. 오지리 페스트 알핀 회사가 고맙다고 헬리콥터를 박태준 회장한테 사, 사드리려고 하니까 오지리 비엔나 오페라 하우스 유명하잖아. 그거 같은 거 똑같은 거 우리 음악당 지어달라 해가지고 그래서 이게 생긴 겁니다. 박태준 회장은 포항제철소, 광양제철소, 협력업체, 자회사, 포항공대 열네 개 유초중고등학교를 만들었지만은 그중에 박태준 회장의 사돈의 팔천도 한 사람 심어놓은 사람이 없습니다. 그리고 그 박태준, 박정희 대통령이 박태준 회장 집이 없는 걸 알고 아현동에 집을 사줬는데 그 집을 다 공장 완수하고는 사회에 환원하기 위해서 십삼억에 팔았습니다. 팔아가지고 십억은 박원순 씨가 하는 아름다운 전 구하고 나머지 삼억 가지고 논현동에 아파트를 전세내 살았습니다. 이런 박태준 회장 정신을 우리가 닮아가면은 아무리 어려운 일도 우리 여러분 상공회의소 회원 여러분들이 앞장서고 여러분들이 앞장서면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